Mr. Yoon Seok-yeol, presidential candidate for People Power Party, will share his vision for Korea. <laughs> hmm. 잠시 무대 준비가 있겠습니다. 잠시 기다려 주시겠습니다. 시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 저희 오디오 좀 조절하겠습니다. 잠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작할까요? 네, 시작해 주시면 네. 되겠습니다. 예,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uh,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글로벌 리더 여러분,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윤석열입니다. 윤석열 윤석열, 저는 uh, 대통령 후보로서, 대한민국의 party. 비전과 리더십에 대해 오늘 좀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리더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공동체가 나아갈 방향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방향이 잘못되면 아무리 노력을 해도 결과는 참담한 실패이기 때문입니다. 해방 이후 우리 한반도에는 두 개의 리더십이 자리 잡게 되었고 이 둘은 정 반대의 방향으로 수십 년간 길을 걸어갔습니다. 70년이 지난 지금 그 결과는 명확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바탕으로 세계 10대 경제 대국이자 산업화 민주화를 모두 성공한 전 세계의 모범 국가가 되었습니다. 반면. 역사의 퇴물로 증명된 <목소리도> 사회주의를 따랐던 북한은 실패한 국가의 전형이 되었습니다. 이는 리더십의 방향 설정에 따라 국가와 민족의 운명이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Changed. 올바른 방향 설정은 right 올바른 가치관에서 비롯됩니다. Right. 민주주의는 자유를 지키기 위한 것이고, 자유는 정부 권력의 한계를 그어 주는 것입니다. 제가 power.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면, 정부가 해야 할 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분명히 하겠습니다. What the 그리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라는 우리의 헌법적 가치를 굳건히 지키겠습니다. 리더십은 연대이기도 합니다. 자유민주주의는 승자를 위한 free. 것이고 Democracy 그 이외의 사람은 is for 도의지 않는 것이라는 is for 오해가 the 있습니다만 There is a mis 인간은 원래 모두가 평등한 존재이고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자유인입니다. Equal. 그래서 누가, so 누구를 가 지배할 수 없고 또 모든 개인의 person. 자유는 보장돼야 합니다. 그러나 개인의 그조한 삶에 필요한 경제적 기초와 교육의 기회가 없다면 이런 분쟁을 공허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승자 독식은 절대 자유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자유를 지키기 위한 모두의 연대와 그 We 책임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지는 국가의 필수적인 책임이 됩니다. 아무리 공정한 경쟁을 보장한다 해도 모두가 경쟁의 c o m p 될 수는 없습니다. 모든이 c o 에 대한 복지를 강화하고 아동과 청소년의교육과 교육을 국가가 전적으로 책임져야 하는 것이죠. 또 공정한 대입 And also we need to have a fair uh, college entrance system and fair employment opportunities so that 중요합니다. the youth can have more hope in the future. So everybody needs to have fair in the race towards success. On the other hand, leadership is about accountability. 공직이라고 하는 데서 나오는 공적 리더십은 국민에 대한 국민 모두에 대한 무한 책임입니다. 제가 크게 감명받은 사진이 하나 있습니다. 과거 테러 전쟁 당시 대통령이 오바마 대통령이 아, 파키스탄에서 특수 작전을 지휘하는 그 사령관 뒤에서 아, 그 사령관이 현장과 연결된 영상을 통해서. 작전 지휘하는 것을 뒷자리에서 물끄러미 바라보는 바로 그 사진이었습니다. 리더십의 요체는 사람을 잘 알고 chief. 잘 쓰는 지인과 용민에 있다고 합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는 최고의 인재, 최고의 전문가들에게 권한을 주고 그들을 믿고 일을 맡기는 그런 시스템으로. 국정을 운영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차기 정부에서 가장 시급히 해결해야 할 코로나 극복, 일자리 창출, 부동산 안정 등에 있어 이념이 아니라 철저히 시장과 전문가의 목소리를 경정하고 특히 과학의 영역을 존중하겠습니다. 또 인재를 모시는데 내편내 편을 가리지 않겠습니다. 다만 국정의 최종 책임은 오롯이 저의 몫숨입니다 제가 지금껏 살아온 것처럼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고 국민에게 충성한다는 그 신념은 국민에 대한 무한 책임을 지겠다는 것입니다. 또 한편 리더십은 통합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독일의 메르켈 총리의 리더십을. Remember, 아, 많은 분들이 엄마 리더십이라고 부릅니다. 엄마는 자기 We 주장을 굽히고 양보하더라도 결국 나라를 이끌어가는 and 통합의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 메르켈의 리더십이 증손 받는 것은 Kills 국민 편에서 판단하는 원칙. 그래서 언제나 지키고 always 국민의 always 목소리를 듣는 포용의 정신을 the 항상, the 항상 잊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대통령이 된다면 국민을 포용하고 미래 성균을 이끌어주고 국정을 운영하겠습니다. 또중대한 사안에 관해서 뒤에 숨장 않고 people. 반드시 국민 앞에 나와 설명하고 책임하 있습니다. Uh, 또 마이 포디움. b u 가장 중요한 I 것은 국제사회와 협력입니다. 국제사회을나향적으로 자유민주주의 인권과 법치를 공유하는 국가들끼리 안보협력, 기술협력, 산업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전쟁도 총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반도체 칩으로 싸운다고 합니다. 특정 국가의 수출 제한이나 공급 감소가 우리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이미 여러 차례 경험했습니다. 외교안보와 경제, already seen this. 국내 문제와 국제관계가 분리할 수 없는 security, 하나가 되었습니다. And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서 보편적으로 to 받아들여지는 법치와 인권, 민주주의 가치를 추구하고 있다는 점을 확실하게 보여줘야 합니다. 그래서 국제관계에서 외교 상대방에게 so in 예측 가능성을 높여줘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경제적 위성에 걸맞는 국제사회가 기대하는 책임을 확실히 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편으로, 리더십은 미래를 대척하는 것입니다. 지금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디지털 대전화는 이 사는 방식을 바꾸고 있습니다. 또 녹색 대전환은 인간의 지구와 함께 공존하는 방식을 바꾸고 있습니다. 기술 변화뿐 아니라 체제도 변화하고 니다신자체주의와 국가주의가 the 자유민주주의를 위협하고 있기도 합니다. 사회와 경제의 양국화는 시장경제체제의 지속가능성에 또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글로벌주의의 퇴고는 자국이기주의와 글로벌협력체제의 와해를 불러오기도 합니다. 우리도 이 일은 아닙니다. 기술적 대전환을 성공적으로 이뤄어야 하는 것은 중요한 당면과제이지만 우리나라는 극단적인 사회분열과 What we're 또, facing is extreme confrontation and the hope for our 있습니다. future is actually diminishing. What is the most urgent for us is a new leadership that is going to lead the, the new leadership. change. It should not be unified. It should not be leadership which, is, which does not understand China's s i n and it should not be a leadership 이 당시의 government tries to 새로운 응전이 필요합니다. 대한민국은 한강의 기적을 만들며 세계의 경제 대국으로 우뚝 섰습니다. 우리 국민은 세계사에서 유례없는 급속한 산업화와 민주화를 일궈낸 주인공입니다. 이제부터 that no other has 우리 앞 i 직면한 z a t We need uh, to 슬기롭게 헤쳐가기 위해서는 당연한 설정의 리더십 또 연대의 리더십 책임의 리더십 통합의 리더십. have coalition we need to integrate and we need to also have leadership in the international community everybody can talk about leadership but it's difficult to practice the right leadership we need to diagnose the problem in front of us and find the right solution in a clear manner 나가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빛나는 역사와 Koreans. 전통을 이어가면서 신 기능 이론으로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굳건히 Korea 확립하는 그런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Korea 여러분 모두 함께 하시죠. 감사니다